이번 소식은요, 일단 영상부터 하나 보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这是我熟悉的世界，真相越 发显而易见。
한 중국 군인으로 보이는 인물이 부하들에게 저렇게 경례를 하고 건물로 들어서죠.
领导们真正在保护他们的权力，建筑在无数的谎言上，但现在 这些谎言壁垒逐渐坍塌，最后留下给我们的就是收拾。
이 겉보기에는 좀 흔한 중국군 간부처럼 보이지만 중국 정부를 향한 불만의 목소리는 이처럼 강렬합니다.
我不能让这些狂人来塑造我女儿未来的世界。选择这条道路，就是我为家为国的战斗方式。
아니, 마치 무슨 영화 예고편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일단 영화는 아니라고 하고요. 이게 뭡니까?
이 영상 도대체 어디에서 제작했을까요? 중국어가 나오니까 중국 정부가 아닙니다. 미국의 CIA가 제작한 영상으로
这是我熟悉的世界，
CIA? 어, 네.
알려져 있습니다.
保 家卫国，保护 人民。
더군다나 잘 내용을 보시면 중국군 내부의 갈등을 뭔가 부각시키는 내용이죠.
然而日复一日，
네.
그 의도는 중국군 내부에 있는 정보를 넘겨줄 수 있는, 즉 스파이에게, 아, CIA에게 이런 정보를 해줄 수 있는 스파이를 뽑는다, 이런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真相越发显而 易见。领导们真正在保护的只有他们自己的 私利，他们的 权力建筑 在无 数的谎言上。
오.
现在，这些谎言壁垒逐渐坍塌，最 后留下给我们的 就是收拾残局。
그래서인지 중국군 간부가 CIA에 접촉하는 듯한 모습이 등장을 하고요. 이제 금방 보셨듯이 중국의 당 지도부를 광인에 비유하거나 이런 광인들에게
任何有领导能力的人必定遭受忌惮，被无情 绞杀。
예.
딸과 가족의 미래를 맡길 수 없다, 이런 멘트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我不能让这 些狂人 来塑造我女儿未来
특히
오.
的 世界。
이것이 그냥 단순히 홍보 영상이 아니라고 우리가 주목하는 이유는요.
네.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실제로 보안 접속 네트워크를 통해서 CIA에 연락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안내가
历史经验告诉我们，不战而胜者才是最大的赢家。
아, 연락
되어 있습니다.
但这些未经战火的人却迫不及待想让。
방법까지? 아니, 그러니까 CIA가 중국군 정보원, 뭐 스파이를 모집한다, 공개적으로 모집한다 이런 영상이었다는 건데, 아니 그런데요, 스파이를 이렇게 공개적으로 모집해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좀 놀랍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보니까 이 CIA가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창설이 돼서 사실 삼십 년 동안 이 CIA 본부가 어디 있었는지도 사실 과거에는 몰랐습니다.
음.
뭐 냉전 시대에도 이렇게 이제 조용히 스파이 활동도 하고 이렇게 진행을 했었는데, 근데 이게 기술의 발전과 함께 이런 부분들도 사실 이제 좀 변화가 된 게 느껴지는 게 이 년 전부터 이 CIA에서 유튜브로 활용을 하고 있답니다.
네. 아, 그래요?
그러면서 뭐 중국어, 러시아어, 북한말까지 이용을 해가지고 CIA와 접촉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이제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안내를 하고 있는데, 심지어는 작년에 영화 예고편 영상도 이제 만들어서 중국 스파이들을 또 공개 모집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오.
일 년 전에 공개했던 영상 어떤 건지 화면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예.
现在太容易被遗忘，不被任何人记起。一个人忽然凭空消失，也是太常见的事。
第一步总是最艰难的，是时候该构筑我自己的梦想了。
그러니까 요지는 아니 중국에서 그냥 가만히 있다 숙청당하지 말고 CIA로 넘어와라 이 얘기인 것 같아요. 근데 이러면 아니, 중국이 상당히 열받겠는데요.
그렇죠. 중국 당국의 입장에서는 발끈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숙청이 두렵지 않냐 이렇게 하면서 숙청의 공포를 부추기는 듯한 이런 측면이 있죠.
네.
최근에 중국 군에서 그 장유샤 중국 공산당 중앙군사위원회 부주석 등 고위 장성들을 숙청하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틈을 좀 파고든 것이 아닌가 이렇게 예측이 됩니다.
어, 맞아요. 예.
작년 유월에요. 중국 관영 글로벌 타임스가 중국 국가안전부의 입장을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네.
한때 글로벌 스파이 활동 무대에서 유명한 플레이어였던 CIA가 이제는 뭐 이렇게 기본적인 원칙조차 위반하는 수준으로 전락한 것이냐, 이렇게 조잡한 광고 전술을 이용하는 것은 아마추어적인 술책이다, 이렇게 강하게 비판을 하면서요.
음. 오. 예.
결국 이런 광고, 허접한 광고 전술을 이용해서 배신자나 첩자로 어, 가게 되면은 결국은 안보당국에 의해서 적발이 돼서 법의 심판대에 서게 될 것이다 하는 강한 경고도 잊지 않았습니다.
예. 비판은 신랄합니다. 아니 보면 뭐 CIA의 수준이 떨어졌다, 조잡하다, 아마추어 같다. 근데 이런 비판 속에서도 지난해에도 아까 공개한 영상이라고 하셨으니까 이번에 또 나서는 거 보면 CIA 입장에서는 좀 포섭 효과가 있나 보죠?
뉴욕타임스나 로이터의 CIA 관계자들이 인터뷰를 하거나 CIA 관계자의 말을 인용한 내용을 보면 효과가 있다, 이렇게 CIA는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这是 我熟悉的 世界，
그래요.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본인들은 전략을 쓴다라는 거죠.
保家 卫国， 保护人民。
이것이 그냥 스파이가 아니라 중국, 그러니까 중국 인민들이라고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조국에 뭔가 도움이 되는 듯한 활동으로 받아들이는 것 아니냐, 이렇게 CIA는 분석을 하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然 而日复一日，真相 越发显而易见。领 导们真正在 保护的只有他们自己的私利。他们的权 力建筑在无数的谎言上，
음.
중요한 점은 이런 영상을 만들어도 아무도 안 보면 효과가 없다라고 보통 판단하는데
但 现在这些谎 言壁垒 逐渐坍塌，
네.
일단 조회수를 보면 상당히 조회수가 높다라고 CIA는 전한 것으로
最后留下给 我们的就是收拾残局。
그래요. 네.
알려져 있습니다.
任何有领导能力的人必定遭受背叛，被无情绞杀。
예를 들어서 어, 처음에 이 모집 영상을 공개를 했더니
음.
我不能 让这些 狂人来塑造我
이백오십만 회가 나왔다고 합니다. 지난해. 구
그래요?
女儿未来的世界。
개월이 지났더니 이천칠십이만으로 더 껑충 뛰었고요.
<gasps> 네.
그 이후에는 천오백팔만 회까지 조회수가 늘었다고 합니다.
李志 坚一 切如壁垒，
그래서 CIA
오.
但现 在我 意识到，我的命运与他们同 样的岌岌可危。
입장에서는 무슨 말이냐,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고 효과가 있다라고 주장을 한다고 봐야겠습니다.
그렇군요. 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요, 사월에 중국을 또 국빈 방문한다고 하니까 이게 어떤 변수로 작용할지는 더 지켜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我的同行， 我的朋友们，还有。